장기간 추석 연휴, 회사 회식도 하고 회사 청소 정비도 하였는데 내일 종말이 와도 나무를 심는 게 이럴 때구나 생각이 드네요. 안녕하세요. 다바오TV 다바보이입니다. 저는 필리핀에 살지만 한국 휴일을 따라가는 화상영어 업무이기에 이번 추석 명절 기간 오랫동안 쉬게 되었습니다. 솔직히 장기간의 명절은 직장인에게 좋겠지만 저 같은 가난한 자영업자에게 치명적입니다. 그래도 명절이 끝나고 열심히 일하면 될 거라는 희망 가득 품고 60명 직원들 회식도 하며 카펫이 깔린 콜센터 청소도 하였습니다. 명절 후 일주일 만에 처음 일하는 지난 10월 10일 금요일 오전에 사무실 청소 아주머니들과 비서와 사무직원들 출근 중 다바오 인근 해상 7.4도 강진을 직접 경험했습니다. 다바오 강진 이게 처음이 아니란 사실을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몇 년 전 다바오 크게 지진이 수시로 나며 현지 빌딩 콘도 무너지던 과거의 악몽이 떠오르네요. 또한 다바오 해안 쓰나미 경보까지 올라와서 이날 관공서 학교 큰 건물들은 다 문을 닫았고 거의 일을 안 하는 분위기였습니다. 그러나 저희는 장기간의 휴일과 하필 10일이 보너스 지급 날짜라 그래서 우선 정상 화상영어 수업을 진행했습니다. 결국 저녁에 2차 지진이 또 왔네요. 오전에 비해 조금 약했지만 저녁 6도 지진 후 곧바로 조기 퇴근을 결정했네요. 다음 날에도 두 차례 작은 여진을 느꼈고 지금까지 다행히 아직 이상은 없습니다. 이런 천재지변, 특히 강진을 경험하면 정말 지붕 날아가고 집 무너지는 경우도 생기는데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없기에 그냥 헛웃음만 나옵니다. 저희 화상영어 센터 건물은 3층이고 직접 지어서 어디 이사나 도망도 못 갑니다. 지진 후 건물 기둥 하나하나 점검을 했는데 불행 중 다행히 문제는 없네요. 한국에도 필리핀 다바오 지진 뉴스가 나왔나? 오랫동안 연락 안 하던 지인들 안부 전화 카톡이 오는데 순간 나 죽으면 조의금 얼마 낼지 물어보고 반으로 깎아줄 테니 미리 달라고 해볼까 할 정도로 안부 연락 엄청 받았습니다.
인간은 자연 재앙 앞에 한없이 나약한 존재란 말이 돈의 차이가 극명합니다. 필리핀이라 하면 물가도 싸고 자연도 좋고 낭만과 여유가 있는 삶으로 골프나 치고 태평양 바라보며 맥주나 코코넛에 빨대 꼽아 마시고 일은 현지 직원들 시키는 이런 완벽한 이민 한량 생활을 기대를 많이 하죠. 물론 관광객이나 부자 교민은 가능합니다. 태풍 오면 범람 지역 피해서 이사하고 지진이 오면 단단한 1층 벽돌집 선택 거주합니다. 그러나 저 같은 돈 없는 외국인 노동자는 저런 필리핀 낭만과 현실이 많이 틀리죠. 서민 지역에 살며 위험한 치안에 직접 노출되고 툭하면 태풍과 지진까지. 왜 이런 후진국 로컬 지역에 사냐고 물으면 그냥 여기가 집이라 갈 곳이 없다고 대답합니다. 이곳 서민들 다 똑같습니다. 처음 필리핀 와서 태풍 수해 뉴스를 봤는데 한국 수해 뉴스는 다들 얼굴이 근심이 있지만 필리핀 사람들은 해맑게 웃고 있네요. 매번 같은 침수 지역, 같은 지진 지역, 아마 저처럼 헛웃음만 오는 거죠. 이들이 더 이상 갈 곳도 없고 웃지도 않으면 저라도 미칠 듯합니다. 10월 추석 장기간 연휴로 이번 달 거의 망할 뻔했다 생각했는데 지진까지 이달 완전 망했네요. 역시 안 될 놈은 뭘 해도 안 됩니다. 천재지변 앞에 할 수 있는 건 없기에 큰 피해가 없음을 감사히 생각하고 웃어야죠. 혹시 필리핀 민다나오 다바오 지진 뉴스를 보고 이곳 사정이나 제가 살아있나 궁금해하시는 분도 계실 듯한데 지진 후 저도 멘붕이 와서 오래간만에 영상을 남깁니다. 오늘도 재미없는 다바오TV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기회되면 올해 장기간 영상을 올리지 못한 이유를 다음 편에 올리겠습니다.